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오늘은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통해 온전함에 이르는 길을 묵상하며 고난주간 동안의 예수님의 행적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이 땅의 유일한 진리이자 유일한 참 생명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 깊이 모시는 하루 되십시다. 더불어 죄로부터 승리하게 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께 전적 위탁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여, 세상의 모든 염려와 죄로부터 승리하게 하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 전적 위탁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이 나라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들고 세상을 밝히는 시대의 등불로 쓰임받게 하옵소서.